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탑 텐. 안녕하세요. 탑월드팩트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탑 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각국의 경제, 교육, 건강, 복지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선정된 이 나라들. 과연 어떤 나라들이 순위에 올랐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살기 좋은 나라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십 위 아일랜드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사오. 아일랜드는 경제 성장 속도가 빠르고 실업률이 낮으며 사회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살기 좋은 나라로 꼽힙니다. 또한 자연환경이 아름답고 범죄율이 낮아 안정적인 삶을 제공합니다. 세계적인 아이티 허브로 성장하면서 구글, 페이스북 등 글로벌 기업이 몰려있고 국민들의 평균 소득 수준도 높은 편입니다. 구 위 네덜란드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사육. 네덜란드는 경제적 안정성과 높은 삶의 질로 유명합니다. 특히 환경 친화적인 도시 계획과 높은 영어 보급률 덕분에 외국인들도 정착하기 좋은 나라입니다. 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며 자전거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친환경적인 교통이 발달해 있습니다. 의료 서비스의 수준도 세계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팔 위 호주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사육. 호주는 넓은 국토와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입니다. 평균 임금이 높고 범죄율이 낮아 가족을 키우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기와 수질이 깨끗하고 교육과 의료 시스템도 수준이 높아 살기 좋은 나라로 손꼽힙니다. 또한 이민 정책이 개방적이라 외국인들이 정착하기에도 유리합니다. 칠 위 싱가포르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사구. 싱가포르는 아시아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발전한 도시국가로 법과 질서가 잘 잡혀있고 공공서비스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다만 생활비가 비싸다는 점이 단점일 수 있습니다. 강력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금융과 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하며 공공안전 수준이 높아 범죄율이 낮은 나라로도 유명합니다. 육 위 독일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오영. 독일은 유럽 최대 경제대국이며 강력한 복지제도를 갖추고 있어 안정적인 생활을 제공합니다. 무료 대학 교육과 수준 높은 의료 시스템도 큰 장점입니다. 자동차, 화학, 기계공학 등 제조업이 발달해 경제력이 탄탄하며 유럽 내에서도 가장 강한 경제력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오 위 덴마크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오이. 덴마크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중 하나로 꼽힙니다. 세금이 높지만 그만큼 복지 수준이 뛰어나며 직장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가 있습니다. 사회적 신뢰도가 높고 친환경적인 도시 설계가 잘 되어 있으며 전반적인 삶의 질이 높은 국가입니다. 사 위 홍콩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오육. 홍콩은 아시아에서 가장 발전된 경제를 가진 지역 중 하나이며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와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주거 비용이 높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아시아의 금융 허브로서 낮은 세금과 강력한 무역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어 경제활동이 활발한 곳입니다. 삼 위 아이슬란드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오구. 아이슬란드는 깨끗한 자연환경과 안전한 사회를 자랑하는 나라입니다. 범죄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며 친환경 에너지 사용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지열 발전을 이용한 친환경 에너지가 잘 구축되어 있고 깨끗한 공기와 물 덕분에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위 노르웨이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육육. 노르웨이는 석유산업 덕분에 국민 일 인당 지디피가 매우 높고 무상교육 및 의료 혜택이 제공됩니다.
또한 자연환경이 아름답고 삶의 질이 높습니다. 강력한 복지 시스템을 기반으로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높으며 평균 소득 또한 세계 최고 수준에 속합니다. 일 위 스위스 에이치디아이 영 점 구육칠. 스위스는 경제적 안정성이 뛰어나며 전 세계에서 가장 수준 높은 의료 및 교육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치안이 매우 좋고 공기와 물이 깨끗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금융 허브 역할을 하며 높은 소득 수준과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나라입니다. 이처럼 전 세계에는 살기 좋은 나라들이 많지만 각 나라의 특징과 장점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가치관에 따라 적합한 곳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세계 각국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탑월드팩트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